개정된 내란특검법이 시행되면서 이번 주부터 내란특검 재판의 중계가 의무화됐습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조지호 경찰청장의 재판도 공개됐는데요.
구속 이후 처음으로 모습이 공개된 노 전 사령관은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며 고개를 숙이기도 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상품권을 교부받았고 2024년 9월 19일
개정된 내란특검법에 따라 내란특검이 공소를 담당하는 재판의 중계가
증인 신문 진행은 뭐 짧게라도
만약에
의무화되면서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동의하신다면 요구하여 2024년 8월 29일경 김모 대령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과 알선수재 등 혐의 재판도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중계를 허가했음을 고지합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덕수 전 총리 재판은 특검의 신청이 있어 중계가 허용됐지만 개정된 법이 시행된 이번 주부터는 별도 신청이 없어도 내란 특검이 공소를 담당하는 모든 재판이 중계되는 겁니다.
하셨습니다만은 변호인 측이 제가 40년 가까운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노 전 사령관은 마스크를 벗은 채 재판에 출석했고
증인신문 중계를 휴정하려고 합니다.
재판증 노상원입니다.
변호인 옆에서 고개를 숙인 채 별다른 말 없이 재판을 지켜봤습니다.
김준호 씨 통화한 게 있고 한데, 근데 이제 피고인
재판에는 인사청탁 대가로 노 전 사령관에게 금품을 건넨 김봉규 대령이 증인으로
해당 부분은 증인 신청을 철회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찾으러 가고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는 좀 했으면 합니다.
나왔는데 재판부는 증인 신문을 제외한 일반 공판 절차만 중계를 허용했습니다.
알선 수재 부분과 관련돼서는 증인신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사건 심리 내용에 군 인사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어 있고 그 내용이 중계를 통해 일반에 공개되는 것은 특검법이 정한 국가안전보장에 우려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므로 중계를 불허할
노 전 사령관 측은 법정에서 김 대령을 만난 적도 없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지만
기억이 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요 공소사실 요 시간 무렵에 이제 찾으러 간 것으로 피고인은 8월 29일에 김모 대령을 만난 사실 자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받은 것도 없는 게 되는 것이고요.
예정은 중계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장례 정리가 필요하고요.
김 대령은 증인 신문에서 노 전 사령관에게 현금을 건넨 사실을 인정하며 많은 고민을 하던 끝에 지금 생각해도
장례 정리 및 증인신문 준비를 위해서 잠시 휴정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다툴 의향은 없습니다만 이미 이제 제출 기왕에
올바르지 않을 수 있지만 그렇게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날 진행된 조지호 경찰청장의 내란 재판도 개정특검법에 따라 지난 2월 시작 후 처음으로 중계됐습니다.
예, 성함만. 예, 감사합니다. 차례. 예, 모두 증거합니다. 예, 계속하실까요?
국회 경비대의 업무는 국회 청사 경비와 국회의장 경호입니다.
앞서 일부 내란 재판이 중계되면서 12.3 비상계엄 당일 대통령실 CCTV 등이 공개됐는데 중계 의무화로 계엄 당시 상황이 보다 구체적으로 전달될
증인 김응환. 예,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를 말하고.
중앙지검으로 나오셔서 조사를 받으신 다음에 3, 4쪽 이하 서울경찰청 지휘 녹취록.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진기훈입니다.